안녕.
까지. 예. 만약에 오늘 어 제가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여기서 우리 폭포 보고, 그리고 제가 개별적인 생각이에요. 요 밑에 내려가면 소천지가 있고 녹연담이 있어요. 관광지 두 곳 더 있어요.
아, 성훈아, 여기 봐.
두, 두, 한 사람 두 개씩. 한 사람.
에. 응.
이게 뭐라고?
어?
뭐라고 여기가?
중봉.
아니.
소천지?
어.
와, 예쁜다.
미쳐버리겠다 진짜 이거.
와.
보지 말고 그냥 내려갑시다. 저 안 되면 눈.
제가 여기서 이제 어, 보고 싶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백두산하고 기다려라 하면 천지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음에 올 때는 어, 꼭 볼 수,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보고 싶다! 기다려라! 어.
응.
어, 뭐, 안 한다, 뭐 어쩐다. 그러니까 너무 비싸가지고, 너무 비싸서, 진짜 이제 뭐 옷이랑 파는 데예요. 옷이랑 팔고, 신발이랑 팔고, 북경동인당. 쪽에 애들이 오면은 전부 다 이거 보러 와요. 네. 다른 얘기하는 양꼬치 굽는 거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양고기 더 맛있어요. 그죠?
가운데 게 잘 익네.
给他们在哪里都给。 드론이 제일 많은 나라가 중국이에요. 예. 어, 여기 그, 어, 티비로 봤는지 모르겠어요. 예. 손오공이나 용이나 뭐 이거 비싸 가능합니다. 근데 반찬이 전부 다 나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한 삼.
오.
뭐 먹을래? 새우는 안 먹어?
먹어.
일 분 남았어.
팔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오 년 사이에요. 세 번째 단계. 세 번째 단계는 옷을 이렇게 갈아입으라는 거예요. 그럼 조선인들이 갈아입겠어요? 왜 교육을 잘 못 받았냐? 어, 어? 뭘, 그 봉금 그런 것도 주고, 어? 살게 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 북한에도 이제
여기 홍수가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 홍수를 이겨갖고
그리운 내 님이여, 그리운 내 님이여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높은 건물 이런 거 아파트라고 그러지. 맞죠? 어. 자, 이제 어, 식당, 예, 금방 도착. 제가 어제 저녁에 여기 공항에다 쓰레기통 많이 배치해 놨어요. 예, 그래서 가다가 이런 불편했다, 뭐 안 좋았다, 뭐 이런 기억들은 그 쓰레기통에다 다 버리고, 예, 좋은 기억만, 어, 좋은 기억만, 예, 갖고 가시면 고맙겠어요. 그리고 이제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지금까지 우천수 가이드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자.
我们一起来拍拍手，好不好？打点节奏啊！